어서 오세요. 찬바람이 제법 불더라고요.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 뭐라고요? 네, 신포 우리만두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만두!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장선미고요.
네, 함께하겠습니다. 김태우입니다.
아니 진짜 만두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추억의 브랜드가 하나 있죠. 그게 바로 신포 우리만두일 텐데요.
네.
자, 홈앤쇼핑. 정말 맛집으로 소문난 홈앤쇼핑에서 처음 보여드리는 최초 공개 시간입니다.
음.
얼마나 많이 기다리셨어요. 그렇죠?
네.
근데 신포 우리만두 하면 워낙 유명한 거 알겠지만 진짜 맛집인가요 하신 분들 숫자로 증명해드릴게요.
네.
아니 요즘 매장 하나가 일 년 열두 달 유지하는 것도 정말 힘들잖아요.
그럼요.
전국의 매장 개수만 해도 열 개, 스무 개가 아니라 몇 개요?
백열 개, 백열 개가 넘어갑니다.
오, 보세요. 맞아요. 그 정도로 전국구의 맛집 중에 맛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자, 오늘 구성 먼저 공개해드리면 이게 웬일이에요?
네. 음. 와.
매장 가서 고기만두 일 인분만 시켜도 얼마?
음.
김치만두 일 인분만 시켜도 얼마? 만두국류 하나만 시켜도 얼마인데, 자, 고기만두 세 팩 갑니다.
네.
김치만두 세 팩 갑니다. 만두국용 만두도 세 팩 갑니다. 쫄면까지 아예 풀세트. 팩수만 해도 무려 열두 팩인데 가격은 삼만 오천구백십 원.
삼만 오천구백십 원.
바로 옆쪽으로 구성 한번 보여드릴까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애들도 야식 생각 많이 나다 보니까 냉장고에 좀 먹을 수 있는 거 조금 한 세트 쟁여놨으면 좋겠다 하신 분들, 자, 구성이 이렇습니다.
음. 네. 아.
오늘 삼만 원대로 쇼핑 딱 한 번만 하시면 냉장고 꽉꽉 들어찰 수 있도록 제대로 오늘 도와드릴 텐데, 만둣국만 해도 세 팩, 여기 고기만두 세 팩, 김치만두 남편 너무 좋아하죠.
네. 음.
세 팩 하면서 여기에 쫄면까지 몇 인분이요?
그럼요.
육 인.
총 십이 인분. 한 팩당 이 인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요거 세 팩까지 하면 육 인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쫄면만 해도 육 인분.
음.
근데 맛집 중에 맛집으로 소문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럼요.
왜? 재료부터가 아예 다르거든요.
맞습니다. 재료 안에 들어가는 걸 꼼꼼하게 따져보시면 어, 믿을 수 있는가요?
네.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음.
안쪽 보시면 더욱더 믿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일단 나뭇잎 모양으로 수제로 비딘 고기 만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돼지고기 어디 건가요? 우리나라 국내산 돼지고기 사용했고요. 심지어 요즘 배추 가격 비싸다는데 국내산 배추까지 사용했으니까 확실히 신포 우리 만두는 우리 입맛에 잘 맞는 그런 만두를 만들 줄 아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우리 돼지고기, 우리 배추로 만든 진짜 맛있는 만두.
음.
고기 좀 보여드리면 상태 너무 좋죠.
어.
그리고 정말 깨끗한 해썹 인증받은 시설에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만들어서 전해드리다 보니까 우리 가족들이 먹을 건데요. 우리 애들이 먹을 건데요.
아.
믿고 드셔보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 배추가 들어가고 우리 고기가 들어가다 보니까 육즙 자체의 퀄리티가 완전 다르고요. 왜 만두 드셨을 때 사각사각 씹히는 그 채소의 질감 자체도 완전히 달라요. 따끈따끈한 갓 지은 만두 얼마나 맛있을까요?
네.
신바람 불기 시작하면 김이 모락모락 나면서 <gasps> 공개해볼게요.
오!
아, 이게 왜 지하철 지나가거나 지, 이, 지나갈 때마다 신포 우리만두 앞에서 김 나는 이 모락모락 나는 만두를 보고 있으면 야, 들어가서 먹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 하셨잖아요.
<laughs> 네. 네. 음. 네.
집에서 이런 만두를 드셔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솔직히 만두 맛있는 거 아는데 한 가지 맛으로 열두 팩을 준다고 하면 솔직히 물릴 수 있잖아요.
음, 음, 그쵸?
자, 저희는 무려 열두 팩.
아, 안에 속 보세요.
열두 팩을 챙겨드리다 보세요. 채소 진짜 푸릇푸릇하게, 고기 푸릇푸릇하게.
오, 음,
자, 우리 농산물, 우리 배추, 우리 돼지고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육즙 자체부터 다르고요.
네.
감독님 잠깐만요.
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 오늘 고기만두뿐만 아니라 김치만두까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난리 났죠.
아, 네, 네,
안에 보시면 진짜 김치만두 같은 경우는 이 김치의 아삭거리는 맛이랑 더불어서 진짜 맛있게 드셔보실 수 있거든요.
음, 음,
속을 보신다 할지라도 진짜 알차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씹는 즐거움이 있으실 겁니다.
음,
그냥 드셔도 맛있고요.
네, 네, 음,
저는 아까부터 꼭 이거는 꼭 있어야 된다. 신포우리만두 가면은 여러분 아시죠?
네,
우리 추억의 브랜드 신포우리만두 가면요.
네,
무조건 같이 먹어야 되는 게 이 만두와 단무지 세트거든요. 그냥 드셔도 마, 맛있는데 단무지랑 같이 먹으시면 아삭거림이 남다릅니다.
네, 음, 음,
음, 우리 집이 백이십 번째 매장 될 것 같아요.
네.
어, 여기 매장에 온 느낌이에요.
<laughs>
어.
그니까요.
음,
요즘 아직까지 그래도 좀 시국이 시국인 만큼 외식하는 거, 외출하시는 거 꺼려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음, 음,
뭐 집에서 이렇게 한 삼, 사 분이면 찜기 하나만 있으면 따끈따끈하게 신포 오리만두 우리 집에서 드셔보실 수 있고요.
네.
고기만두 드셨어요? 김치만두 드셨어요? 그리고 나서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한국인 밥상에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게 뭐예요?
아, 만두국.
국탕, 찌개거리.
음.
국탕 찌개거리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아니 만두국용도 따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럼요.
예.
원하는 기호에 따라서 조금 맵게 드셔도 되는 거고요.
음.
맑은 국에 드셔도 되는데 만두국은 제일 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아, 오늘 국은 뭐 할까 이런 걱정까지 덜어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화면에 티가 잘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두 가지를 준비해봤어요.
음.
하나는 사골국용, 하나는 다시팩 넣어가지고 맑게 한번 끓여봤는데 진짜 늘 국, 탕, 찌개거리 어떤 걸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음. <gasps> 네.
우리 남편이 국 없으면 밥 안 먹어요. 우리 애들이 찌개 없으면 밥 안 먹어요. 특히나 가을 되다 보니까 입이 껄끄러워서 국탕, 찌개 찾으신 분들 진짜 많으실 텐데 자, 이렇게 맛있게 드실 수가 있다는 거.
네. 아, 사실은 여기다가 떡까지 추가하시면 떡만두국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진짜 그냥 다른 거 안 하셔도 떡만 넣으면 이 떡만두국 되는데 제가 국물부터 잠깐 먹어보면 국물이 또 기가 막혀요.
음. 네.
음.
음, 한번 드셔보세요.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왜냐하면 우리 배추, 우리 돼지고기를 썼기 때문에 장시간 우려내서 탕찌개 끓여 드셔도 국물 베이스부터가 완전 달라져요.
야, 국물이 또 기가 막힌데 이 국물에 만두까지
네.
오!
어, 음. 국물이 완전 싹 스며들어가지고 씹을 때마다 그 사골 국물이 쫙 나오거든요.
네. 네. 음.
근데 고기의 아삭함과 배추의 아삭함이 또 기분 좋네요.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찬바람이 싹 불기 시작하면 입맛 없을 때가 있어요.
음.
워낙 입이 껄끄러우니까 그럴 때 그냥 밥도 씹어 넘기기 귀찮을 때 있죠. 곱게 씹어 넘기기 귀찮을 때는 그냥 만두 퐁당퐁당 넣고 사골 국물에 그냥 국물만 드셔도 너무 좋아요.
네. 어, 녹는다, 녹는다.
음.
아, 이거죠. 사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다 보니까 좀 따끈한 국물이랑 더불어서 뭔가 고기도 먹고 싶고 이럴 때 만둣국만 딱 끓여주시면 뭔가 입맛은 찾아주면서 뭔가 속이 쫙 풀린 듯한 그런 느낌 받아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네. 그러니까요.
음.
지금 이게 웬 호사예요? 마트 요즘 나가보셨어요? 뭐 하나만 집어도 일, 이십만 원, 이삼십만 원 후딱후딱 넘어가는데, 자, 지금 삼만 원대로 고기만두, 김치만두, 신포리만두에 오늘 만두국면까지 보실 수 있고요.
아. 음. 네.
그리고 대망의 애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매콤달콤 새콤한 쫄면까지.
<gasps> 그럼요.
쫄면 하면 또?
신포 우리만두. <laughs> 여러분 아시겠지만 매장 가시면 만두만 시키시면 안 돼요.
음, 음,
신포 우리만두의 이 역작 쫄면을 드셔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사실은 뭐 많은 분들께서 쫄면의 원조는 신포 우리만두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네,
드셔보셨을 때 그 쫄깃함이 남달라서 이것 때문에 찾으시는 분 많으신데 어, 침 고인다.
음, 네.
음.
이렇게 조물조물 채소 넣고, 네, 음,
그럼요. 조물조물하시고 오이, 여기 양배추 같은 거 좀 넣으시면은 아, 주말에 한 열한 시쯤 이런 거 딱 먹어주면 기분 좋잖아요.
기호에 맞게. 네. 감독님 갑니다. 우리 앞으로 가요.
<gasps>
음.
가요.
오!
오, 군침 도는 거 봐. 어, 지금 셋인데.
네.
여기다가 파 넣고 참깨 사사사삭 뿌려주시고.
네. 마지막에 갑니다.
오, 이거예요.
오!
계란이랑 오이, 뭐 피망 같은 거 딱 썰어주신 다음에 드셔보시면 아, 애들이 너무 맛있게 드셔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맛있겠죠? 음.
그래서 그 기호에 따라 여기에다가 얼음 같은 거 올려주시면 더 맛있게 드셔보실 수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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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상차림이 한 상차림 진짜 쉽더라고요. 자, 신포우리만두 오늘 좋은 조건으로 최초 런칭으로 준비해드렸는데, 자, 가격 보이시죠? 판매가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 앱만 연결하시면 십 퍼센트 바로 할인 삼만 오천구백십 원에 한 번 더 적립금까지 쌓아드릴게요. 월 말이다 보니까 릴레이 팡팡 하고 계시죠? 쌓여진 적립금 그리고 꼭 이, 삼만 원이 부족하실 분들 오늘 신포우리만두로 함께하세요. 맛집을 선사해드릴게요.
Thank you very much. 내 모든 생각이 씹다 버린 껌처럼 질겅질겅 씹히다 버려진 날도 진짜를 말해도 먹히지도 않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떠들어댈 때 내 편이 되어준 그대 목소리 힘나요. 억울함도 까짓 것 결국엔 기억도 안 나게 날려 버려. 그대 내게 선물이에요. 인생 눈물.
저도 사람인지라 오늘은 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 아, 그럼요.
저 백 년 만에 방송이거든요.
네.
<laughs> 근데 백 년 만에 딱 복귀하자마자 좋은 제품 만나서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거든요.
<laughs> 음. 네.
그리고 그중에서 또 신포 우리만두 하면 다 추억 속에 그 이름 다들 아시잖아요.
음.
우리 담당 피디 옛날에 여자친구가 또 여기서 <laughs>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하는데, 예, 이때 한번 연락 좀 한번 해보시죠.
그럼요. <laughs> 아, 그럼요. <laughs> 잘 지내니?
<laughs> 자, 근데 <laughs> 그쵸.
<laughs>
자, 오늘 저희가 한두 가지를 가지고 와서 고객님께 생색내는 것이 아니라 고기만두 가져왔습니다.
네.
김치만두 가져왔습니다.
음.
그리고 날씨 쌀쌀해지니까 찌개거리, 국용, 그리고 많이 찾으시죠. 탕용도 많이 찾으실 것 같아서 아예 만두국용 만두까지 따로 세 가지 맛을 준비해드리는데 거기에서 또 끝이 아니라 쫄면까지 보이시죠?
네. 네.
일, 이
와.